네, 수요 예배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예, 축복합니다. 네, 우리 사람들이 만, 가, 만나면 가장 많이 이야기되는 이슈는 무엇일까요? 아마 내가 무엇을 먹고 살까, 내가 어떻게 돈을 벌까라는 이야기들을 많이 하실 줄로 믿습니다. 어, 신자나 불신자나 상관없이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실 텐데요. 어, 이 자리에 계신 성도님들 중에서 저를 포함하여서 난 돈이 싫어, 나는 돈만 보면 화가 나, 제발 눈에 보이는 돈 좀 치워줘, 이런 분 계신가요? 네, 아마 이렇게 말씀하시는 성도님들은 없을 줄로 압니다. 돈은 인간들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전부는 아니지만 어, 필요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돈에는 엄청난 힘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이 돈의 힘의 위력을 잘 아셨기 때문에 재물과 하나님과 동시에 겸하여 섬길 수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과 거의 비등비등하게 싸울 수 있는 이 돈, 맘몬이라는 거짓 신이라는 것이죠. 지금 뉴스나 영화에서 일어나는 범죄들 거의 대부분은 돈과 관련된 것들입니다. 마약, 장기매매, 불법 도박, 성매매, 지금도 일어나는 전 세계에 일어난 수많은 전쟁들도 다 돈 때문에 싸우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기도에 대한 설교보다 재물에 관련된 설교를 훨씬 많이 하셨다라는 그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된다라면 놀라지 않을 수가 없, 없는, 없는데요. 오늘 본문에도 재물에 관련된 이야기가 나옵니다. 첫 구절부터 부한자들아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어, 이 자리에 계신 성도님들 중에서 어, 나는 부자가 아닌데 나는 오늘 잘못 왔네, 아, 버스 타고 집에나 갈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어, 안 계시네요. 네, 어, 네. 지금 어, 우리가 부자는 아닐지 몰라도 우리는 굉장히 풍요로운 시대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우리 여기 계신 성도님들의 십 대 때 어떠한 삶을 사셨었나요? 기억해 보십시오. 그때에 비하면 지금이 훨씬 풍요로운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옛날에 이 땅에 살았던 왕들조차도 우리처럼 피자나 스파게티를 먹어볼 수 있었을까요? 우리는 핸드폰 어플을 뚝뚝 치면 전 세계의 다양한 음식들을 집에서 받아 먹을 수도 있죠. 심지어 초콜릿도 이탈리아나 벨기에 초콜릿도 이제는 시시해져서 저기 중동에 있는 두바이 초콜릿을 이 앞 편의점만 가도 살 수 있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렇게 하, 그렇, 그런가 하면 천구백팔십 년 말부터 해외여행 시대가 열려 많이들 가죠. 이 중에서도 해외에 가서 주님이 창조하신 넓은 세상을 둘러보고 오신 분들도 계실 줄로 압니다.
이처럼 우리는 편하고 풍요의 시대 가운데 살고 있고, 이 중에서는 지금은 아니더라도 훗날에는 부자가 될 성도님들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으니 오늘 말씀은 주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구나 생각하시면서 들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 절에 들으라 부한자들아 앞으로 임할 고생이 있으니 울고 통곡하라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어떤 분들께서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하나님께서는 부자들을 싫어하시고 벌 주시는 하나님이신가? 하지만 우리 모두는 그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부자는 무조건 고생해야 하고 없어져야 하고 죄인 프레임을 씌우는 것은 공산주의적인 사탄적인 사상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천구백오십 년대 공산주의가 저 북한 땅을 지배했을 때 북쪽에 살았던 모든 대지주들과 부자들은 땅과 돈을 빼앗기고 사형에 처했던 것이죠. 그러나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부자들에게 고생에 임하고 울고 통곡해야 하는 이유는 단순히 부자이기 때문이 아니라 그들이 재정을 버는 데 있어서 불의하게 벌었기 때문이라고 사 절에 잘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사 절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 이렇게 불법적으로 예, 돈을 벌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돈을 버는데 어떻게 버느냐가 중요하다는 말씀입니다. 정직하고 깨끗하게 버는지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을 어겨가면서 이웃에게 피해를 끼치면서 불의하게 돈을 버는지 하나님은 중요하게 여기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야고보서가 쓰일 당시만 해도요, 모든 부가 대지주들에게 집중되어 있었던 시대였습니다. 그리하여서 소작농들은 대지주들에게 땅에 머물고 노동력을 제공하고 그 대가로 곡식을 얻었던 일용직 노동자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또 다른 한 부류는 땅과 농기구를 빌려 농사를 짓는 소작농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땅을 빌렸으면 소출의 많은 부분을 줘야 했던 시기였습니다. 비율로 따지자면 대지주 칠, 소작농 삼, 대지주 팔, 소작농 이, 이렇게 어마어마한 소출, 소출을 바쳐야 됐기 때문에 굉장히 가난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이 장마라든지 천재지변이라도 올 때에는 엄청난 빚더미에 소작농들이 앉을 수밖에 없는 사회적인 문제가 심각하였습니다. 그러면 노동자들은, 소작농들은 아, 나 일 안 해, 이렇게 마음을 먹어봤자 당시에는 실업률이 엄청 높았던 시기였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일을 안 해도 일하고 싶은 사람, 땅을 빌려 농사 짓고 싶어하는 사람이 세고 셌기 때문에 그 부자들은 아랑곳하지 않았죠. 네. 그래서 부자들은 나쁘게 마음을 먹고 가난한 사람들에게 임금을 주는 것을 계속 미루거나 안 주거나 하는 부자들도 생겨났던 것입니다. 지금도 코리안 드림을 꿈꾸며 세계에서 우리나라로 노동자들이 찾아옵니다. 그들이 불법 체류자라는 이유로 임금을 잘 주지 않고 일을 시키는 악덕 사장님들이 있습니다. 물론 불법 체류도 해서는 안 되겠지만 일을 시켰으면 일한 월급을 줘야 하는데 안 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어떤 일이 발생되냐? 사절에 보면 지불되지 않는 삯이 소리 지른다라고 합니다. 불법 체류자나 이 당시의 노동자들은 소리를 칠 수가 없습니다. 왜냐? 자신을 변호해 줄 사람이 없거든요. 신고하면 너 너네 나라로 다시 돌아가, 이렇게 추방되니 그 불법 체류자가 할 수 있는 것은 우는 것밖에 할 수 없는 것이죠. 그리고 또 이러한 잘못된 방법으로 돈을 벌어 하나님께 복을 받기 위해 헌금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한 재물에 대해서 교회는 그 돈의 출처를 모르니까 그 헌금을 받아서 선한 일에 사용하겠지만 하나님 보시기에는 그 이 절에 보시면 썩은 돈으로 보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가 드리는 헌금을 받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구약에 그런 흠없는 소와 양과 그런 짐승들만 받는 분이 아니라 우리가 드리는 이 헌금조차도 흠이 없는 헌금을 받으시는 거룩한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또 그런 부자들의 금과 은이 녹슬었다라고 말을 하는데요. 우리 성도님들 중에서 금이 녹쓰는 거 보셨나요? 은이 녹쓰는 건 전 봤는데 금이 녹쓰는 건 못 보셨을 것입니다. 이 말씀은 너희가 번 돈이 영원할 것 따라, 영원할 것처럼 불변할 것처럼 생각하지만 영원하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에 영원한 부자는 없습니다. 삼십 년 전 부자였던 사람이 지금도 여전히 그 순위에 맞게 동일하게 부자일까요? 아니죠. 부자의 순위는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이 앞으로 삼십 년 뒤에는 또 어떻게 부자들의 순위가 변할지 모르는 것이죠.
나라들도 마찬가지죠. 어, 일본이 천구백팔십 년대 버블 경제 때만 해도 미국 전체 땅을 살 수 있을 만큼 어마어마한 부자였지만 지금은 경제가 어려워 엔화 가치가 자꾸 떨어지니까 일본에 여행 온 외국인들에게 음식값을 더 받고 그런 관광료, 관광 명소를 입장료를 다섯 배나 더 받는 곳도 생겼고 점점점 일본이 그렇게 될 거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또 그리고 압도적으로 영원히 부자일 것 같았던 이 미국도 요, 요즘은 예전만큼 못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또 어떤 사람들은 이 부를 위하여서 건강을 돌보지 않고 열심히 달려갑니다. 왜냐하면 이 돈만 있으면 난 영원히 행복할 것 같처럼 생각하면서 달려갑니다. 그러다 몸이 좀 이상해서 병원에 가니까 의사가 어, 지금 심각한 상황입니다. 바로 지금 수술 들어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가족들에게 전화를 하죠. 어, 여보, 저 바로 수술 들어가야 된대요 하고 전화를 끊죠. 그런데 그 수술실에서 깨어나지 못하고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분명히 병원에 들어갈 때만 해도 자기가 운전해서 병원에 들어갔는데 나올 때는 자신의 발로 나오지 못했던 것이죠. 네, 그러면 지금까지 그가 벌었던 돈은 누가 사용하죠? 예, 본인이 사용하지 못하고 다른 사람들이 사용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왜 오늘 말씀에 나오는 부자들이 나쁜 방법으로 돈을 벌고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영원할 것처럼 부를 쌓는 것에만 혈안이 되어 있을까요? 바로 오늘 본문은 자신에게 종말이 찾아오고 있다는 사실을 잊어버렸기 때문에 하나님이 회개하고 돌이키라는 경종이 울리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의 마음에는 살이 쪄서 둔해져서 하나님의 경고를 듣지 못하게 되었기 때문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마음에 살이 쪘다는 오늘 본문에서는 저는 사, 사무엘 시대 때 외적으로 영적으로 살이 찐 엘리 제사장이 떠오르는데요. 그의 아들들도 홉니와 비느하스도 제사를 돕는 제사장들이었지만 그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여 하나님을 업신여겨 성전에서 여자들과 음란한 관계를 맺고 하나님께 드려진 제물을 자신들의 쇠갈고리로 먹고 싶은 부위를 마음대로 취하는 죄를 지어 엘리와 그의 아들들의 결말은 끔찍하게 끝나고 말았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성경에 또 이러한 구절들이 있죠. 부자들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낙타가 바늘구멍으로 들어가는 것만큼 힘이 들다. 왜 이렇게 말씀을 하셨을까요? 그 이유는 돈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마음에 살이 쪘기 때문에, 또한 영적으로 둔해지기 때문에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아예 할 수도 없는 상태가 되기 쉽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또한 부자들은 오늘 오 절 말씀처럼 사치와 방종으로 빠질 확률이 대단히 큰데요. 연예인들, 스포츠 선수들, 부자들 돈을 쓰는 거 보면 놀랍지 않습니까? 시계 하나가 삼백억이 넘고 가방 하나에 수십억 하는 것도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경험해보지 못한 세계에서 그들은 살고 있는데요. 브라질의 호나우딩유라는 축구선수가, 은퇴한 축구선수가 있습니다. 그가 선수 시절에 얼마나 돈을 많이 모았겠습니까? 그럼에도 통장의 잔고가 칠천 원밖에 안 남았다고 인터넷에서 뜬 기자를 본 기사를 본 적이 있습니다. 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세계적인 스타, 지금은 죽었지만 마이클 잭슨도 죽기 전에 이미 파산, 파산 상태와 같, 상태였다라는 신문기사를 우리는 접할 수가 있습니다. 그들은 우리들보다 훨씬 더 많은 돈을 벌지만 버는 것보다 쓰는 돈이 더 많은 것이죠. 또 성경에 아버지가 죽고 난 뒤에 받아야 할 재산을 버릇없이 아버지에게 요구하여 받고 곁을 떠났던 둘째 아들 탕자도 돈이 한꺼번에 많이 생기니까 어떻게 재테크할 생각은 안 하고 전부 사치하고 방탕하게 사용하여 얼마 못 가 돼지 열매조차, 쥐엄 열매조차 주는 사람이 없는 그런 비참한 상태에 빠지지 않았습니까? 사랑하는 성도님들, 쉽게 번 돈은 사치하고 탕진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빠르고 쉽게 돈을 벌려고 하는 자들의 말년도 좋지 않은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복, 복권에 일 등 당첨된 사람들 우리 많이 듣지 않았습니까? 그 결말이 어떤지. 또한 도박이라든지 주식도 투자가 아닌 투기 목적으로 단타를 하는 사람들을 보십시오. 대부분 돈을 잃어 경제 상황이 훨씬 안 좋아진다는 것을 우리 주변에도 쉽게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잠언 이십팔 장 이십 절을 현대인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성실한 사람은 풍성한 복을 받아도 부자가 되려고 서두르는 사람은 형벌을 면치 못할 것이다. 네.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가 어떻게 돈을 벌기를 원하실까요? 하나님은 우리가 정직하게 땀 흘려서 벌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돈을 정직하게 땀 흘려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사용하는 것도 하나님은 관심이 있으십니다. 어떤 사람들은 내가 내 돈 벌었는데 내 마음대로 사용하고 싶은 대로 살 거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을 제가 보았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우리가 재물을 너가 벌었으니까 너가 원하는 대로 사용하라고 말하는 구절은 없죠. 그리고 이 땅에 재물을 가득 쌓아놓아라 이런 구절도 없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이웃을 돌아보라, 하늘에 우리의 보물을 쌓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우리가 갖고 있는 물질을 관대하게 나눌 줄 알아야 된다라고 믿습니다. 가난한 이웃들과 고아와 과부들과 세계의 선교를 위하여서 사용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보물을 저 하늘에 쌓는 방법이며 가장 확실한 투자이며 가장 지혜로운 선택인 줄로 믿습니다. 또한 우리는 재정과 더불어 복음도 아직 하나님을 모르는 이웃들에게 나눠야 될 책임과 사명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우리의 힘과 우리의 의로 구원받으리, 구원받은 자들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우리는 하나님의 무서운 저주와 심판을 받기에 합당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육 절에 말씀하시는 것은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그는 너희에게 대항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이천 년 전에 로마 병사들이 예수님을 물론 죽였습니다. 또한 너희는 의인을 죽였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이 자리에 저를 포함해서 우리 모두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장본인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어린 양으로 오셨던, 죄가 없으셨던 그 예수님은 죽음을 당하실 때 저항 한 번 아니하시고 하나님을 위한 화목제물이 기꺼이 되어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우리들은 하나님의 자비로 오직 백 퍼센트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너무 감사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의무감을 넘어서 너무 감사하기 때문에 이 복음을 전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또한 복음 전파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는 모든 신앙생활의 모든 것, 헌금하는 것, 봉사하는 것, 그 외의 모든 것들도 의무감을 넘어서 감사함으로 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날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값없이 구원받았으니 너희들도 값없이 거저받은 복음을 나누라고 말씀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았는데 나누지 않고 침묵하는 행위는 가끔 제가 설교 때 말씀드리지만 책임감 없는 세월호 선장과 같은 행동인 것입니다. 나는 구원받아서 건진받을 테니 당신들은 계속 배 아래만 계십시오 라는 행동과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빨리 배 아래서 뛰쳐나오십시오. 예수님 믿으십시오. 예수님만이 구원이십니다. 담대하게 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께서는 이미 잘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하지만 아직 복음 전파를 향해서 하나님이 우리 마음속에, 우리 심령에 성령이 부담감을 주시는데도 너 사랑하는 아들과 딸들아, 저 사람에게 가서 복음을 전해주지 않겠니? 성령의 음성이 들려올 때 머뭇머뭇 거리는 분들이 계시다라면 우리가 기도하고 순종하면 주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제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우리가 지금 소유하고 있는 모든 것, 재정과 또 우리가 받은 구원은 모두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로 우리에게 맡겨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에 우리의 재정이든 복음이든 우리의 이웃들과 나눌 때 나누기 전보다 우리의 신앙 생활은 더욱더 활력 있고 충만해지며 거룩을 향해서 나아가는 힘찬 발걸음이 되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모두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드리는 충성된 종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지금 풍요의 시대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이 너무나도 많지만 하나님, 우리 입술에는 왜 하나님 더 안 주시냐고 불평불명할 때도 있는 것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생각하고 하나님 이미 받은 것들을 이 세상의 이웃들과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기꺼이 값없이 나누는 그런 성숙한 신앙인들이 다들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찬송하시겠습니다. 우리 사백오십이 장 찬송하겠습니다.